소형 에스유브이, 근데 수입차야.
여기 안에까지 제가 청소 못 하잖아요. 근데 너무 깨끗한데?
우리가 또 좋은 차만 사갖고. 너 왜 나왔냐?
아, 저는 뭐요?
우리가 우리 차를 자랑하는 게 아니지만은 다른 상사 한번 가보세요.
그게 자랑이에요.
아, 진짜로 여러분.
<laughs> 제가 왜 감탄을 하냐면 여기 보시면 아유, 정말 엄청난 아이러니인데요? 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김채은입니다.
<laughs> 응?
<laughs> 잠깐 왜? 왜 뭐 멈칫하셨어요?
야, 이러다 우리 뭐 고정으로 둘이 하는 거 아니야 이거?
제가 보기에는 이제 계속 둘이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케미가 더 아니 그리고 촬영하는 편집 직원들이 너무 재밌다는 거예요.
음. 그지? 아, 내가 볼 때 너랑 나랑 이렇게 하는 게 더 조회수가 많이 나올 것 같아. 응? 응. 이 오빠 큰일 났다, 이제.
걔가 보기에는 이제 더 이상 이제 우리 둘이만 네.
이러다 이제 백수 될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어, 우리가 오전에 천만 원대에서 천오백만 원대 가성비가 좋은 수입차 어, 했는데, 오후에는 소형 에스유브이, 근데 수입차야.
네. 세단 찍었죠. 네. 그것도 인기 있는 모델들로 또.
그렇죠. 그러다 가격도 나쁘지가 않아요.
어? 그럼 얘네도 천만 원대 중반이에요?
천만 원대 중반에서 뭐 왔다 갔다 하는 차량들, 아직도 현역이죠.
오! 어, 그럼 얘도 충분히 현역이죠.
그죠? 뭐, 뭐 벤츠, 지엘케이, 아우디 큐쓰리, 폭스바겐의 티구안, 지프의 컴패스, 컴패스입니다.
네. 네. 여기 체로키까지. 아, 컴패스인가요?
체로키 아닙니다.
아우, 네.
컴패스까지 총 네 대를 어, 준비를 한번 어, 해봤습니다. 자, 오늘 나온 차량들 말고 여러분들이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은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을 하시면 천 대 이상의 차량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아, 똑같이 삼 일 시승 서비스, 네, 가능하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같이 오늘 나온 차량들 삼 개월에 오천 킬로미터씩 엔진 미션 보증되니까요.
네. 네.
어, 삼 일 동안 편안하게 내 차처럼 내 집 앞에서 충분히 타보시고요.
네.
점검 받아보시고 마음에 안 드시면 편하게 반품하셔도 됩니다. 자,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들 요즘 또 많이 찾아요. 어, 금액대도 좀 많이 내려갔고요.
네.
어떤 거 먼저 보고 싶어요?
아, 저 컴패스요. 너무 오랜만이라.
컴패스, 오, 컴패스. 자, 오늘 첫 번째 보실 차량 지프 컴패스 이 세대, 네, 이 점 사 에이더블유디 사륜이죠.
오! 네.
어, 리미티드의 휘발유 모델입니다. 오늘 나온 차량 중에 유일하게 휘발유예요.
네. 가솔린. 네.
어, 연식이 좋아요. 이천십팔 년식.
어쩐지 예쁘더라고요.
주행거리가 십만 삼천 킬로미터, 그리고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어, 연비적인 부분에서는 휘발유보다는 약간 좀 떨어질 수는 있지만 일단 디젤보다는 조용해요.
저도 좋은 게 관리도 좀 편한 것 같아요.
정숙해요.
디피에프 클리닝을 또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게.
그쵸? 근데 오늘 가격이 괜찮아요. 이천십팔 년식인데 얼마냐?
천사백구십만 원 중반이에요.
아, 천 중반이네요?
이게 신차가가 얼추 그래도 한 사천만 원 돈 했던 차량이에요.
어, 연식도 짧은데.
그렇죠. 오늘 나온 차량 중에서 그래도 제일 젊어요, 이 친구가.
제일 영합니다.
자, 십만 킬로미터를 네, 주행한 차량입니다. 양쪽 라이트, 오, 깨끗한데요?
근데 많이 이뻐졌다.
아니, 이뻐지고. 아, 이 폭포수 그릴, 네, 지프의 네, 상징입니다.
네. 요거 상징이죠. 네.
폭포수 그릴, 그리고 안개등, 뭐 운전석의 라이트도 뭐 금광 하나 깨신 거 없고요. 어, 본네트 깨끗합니다. 붓칠한 거 없어요.
요즘엔 거의 뭐 믿고 보는 수준입니다.
그럼요.
네.
썬팅도 돼 있고요. 또 엔카에서 저희가 무사고 진단 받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안심하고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엔카에 지금 얼마 나와 있냐?
네.
천오백오십에 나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훨씬 저렴합니다.
엔카보다 저렴합니다. 자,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 지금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는데 타이어 몇 프로? 한 칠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넉넉히. 네.
넉넉해요. 어, 측면 쪽 보시면 여기 또 사이드미러 리피터에 깨신 거 없고요. 자, 외관 한번 볼까요? 앞문. 오, 왜 외관 점수 좋은데요?
오늘 차량들이 다.
오, 외관 상태가 좋아요. 외관 상태가 네, 깨끗하고 안에 보시면 아우, 시트도 보세요.
아, 어, 근데 솔직히 이게 대표님 주행거리 막 이만 킬로미터, 삼만 킬로미터가 아닌데도 깨끗하네요.
그치? 깨끗해요. 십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바닥에 가죽 매트 네, 이렇게 깔려 있고요.
네.
뒷좌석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뭐 큰 게 아니고 이 차량이 소형 에스유브이예요.
네.
그래서 여성분들도 괜찮아요.
네. 그러니까 그리 크지가 않으니까.
남성분들도 괜찮고요. 사회 초년생인 분들도 편안하게 부담 없이 탈 수 있는 가격입니다.
네.
십팔 년식 지금 뭐 투싼이나 스포티지 살려고 해도 최소한 천오백 이상 주셔야 됩니다.
비싸죠.
앞뒤 똑같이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요. 타이어 상태 칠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자, 후미 쪽 보시면 양쪽에 후미등, 뭐 금가거나 깨진 거, 스키찬 거 전혀 없습니다. 중요한 거 사륜이다.
다릅니다.
거기다 뭐냐?
어, 전동 트렁크.
전동이 아닙니다.
아, 그쵸? 네.
전동이 아니에요. 네, 있는 줄 알았습니다.
아, 진짜 아닙니다.
<laughs> 아닙니다.
네. 아, 근데
어, 트렁크 공간은 뭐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육 대 사 폴딩이 됩니다.
깔맞춤 또 해놓으셨네요.
바닥에도 이렇게 또 앞에 시트랑 똑같이 깔맞춤으로 전용 매트를 깔아놨고요.
네.
뒷유리 썬팅 돼 있어요. 썬팅 추가로 안 하셔도 되고요.
깔끔합니다. 네.
자, 측면 쪽 보시면 뭐 전체적으로 뭐 깨끗하고 여기만 뭐 살짝, 이 부분만 살짝 미세하게, 어, 스크래치가 조금 있습니다.
아, 미세하게. 네, 카메라에 잘 안 잡히고 조금 미세하지만 그래도 보여드려야죠. 조수석 쪽도 보시면 근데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찍고 여기는 또 심지어 바닥에 거의 흔적도 없죠.
자, 버튼 시동. 네, 어, 냉가시 소음 없습니다. 확실히 이제 휘발유 차량이라 조용합니다.
네. 아, 떨림도 확실히 적고요.
뭐 핸들에는 가죽, 네, 가죽으로 된 커버가 씌워져 있네. 크루즈 버튼 있고요. 핸들 리모컨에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어, 볼까요? 이게 뭘까요? 어, 하이패스.
단말기.
단말 이거 쓰시면 돼요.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음, 위에 보시면 루프.
아, 심지어 파노라마로.
네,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썬루프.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오, 모니터 큽니다.
네.
그리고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들어가 있고, 근데 시트가 오, 깨끗하게 잘 탔어요.
오, 완전 새 거죠?
이 키도 가죽키까지 두 개.
네.
아, 키 이쁘다.
키도 역시 두 개.
가죽으로 된 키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역시 터레인 모드도 따로 들어가 있고요.
오, 에어컨도 지금 시원하게 잘 나오네요.
사이즈가 아담해서 좋네요.
그쵸? 뭐 여성분이 타도 괜찮고요.
네.
뭐 남성분이 타도 괜찮습니다. 지프 체로키 이 세대 모델입니다. 이 점 사 에이더블유디 사륜이죠. 리미티드 휘발유, 미세누유 없고 완전 무사고 천사백구십입니다.
네. 아, 다음은
다음 뭐 볼까?
아, 대표님 최애차 아닙니까?
음. 어, 티구안 한번 볼까요?
티구안?
자, 두 번째로 보실 차량 뉴 티구안입니다.
네.
이 점 영 티디아이 컴포트 모델입니다.
음. 네.
이천십오 년 일월에 최초 등록을 했고요. 주행거리가 삼만 구천 킬로미터. 아, 디젤 모델이고요. 어, 이천 씨씨 모델입니다. 연비가 시내 연비 십육에서 십팔, 고속에서는 제가 이십이 킬로미터까지 달려봤습니다.
끝장나죠? 저희가 실제로 대표님이 탔죠?
내가 가득 만땅 채우고 천이백 킬로미터까지 달려봤어요.
아, 맞아. 저희 매입 다닐 때.
그쵸? 그래서 나는 무조건 연비 그리고 좀 장거리 운전을 많이 하신다 하시면 티구안 괜찮습니다.
연비!
어, 제가 한 오 년을 탔는데 한 팔만 킬로미터대까지는 큰 돈 안 들어갔습니다.
네. 그 다음은?
뭐 한 팔만 킬로미터 넘어가면은 뭐 그때 팔만 킬로미터 넘어가면 조금 차가 좀 덜덜덜덜 거려요.
발전기?
그때부터 돈이 좀 들어갑니다. 근데 팔만 킬로미터까지는 돈 안 들어가요.
얘는 아직 뭐, 네.
자, 위에 보시면 어, 루프 캐리어 이 서비스. 요 루프 캐리어 이거 백만 원짜리입니다, 여러분.
비쌉니다.
서비스. 네, 루프 캐리어 서비스고 보세요. 깨끗해요.
네.
아, 보시면 라이트, 그릴, 그리고 운전석의 라이트도 깨끗해요.
어, 그러네. 라이트도 그릴이.
본네트에도 여러분, 와, 이거 돌팀 하나도 없습니다.
아, 근데 대표님, 요즘 사람들은 다 자동 주차 잘 안 돌리나 봐요?
깨끗해. 응?
어쩜 이렇게 다 깨끗해?
우리가, 우리가 또 좋은 차만 사갖고 좋은 차만.
네. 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자, 썬팅 돼 있고요. 타이어는 지금 볼까요? 지금 미쉐린 타이어 한 육십 퍼센트 남아 있고요.
어,
휠, 블랙 휠.
그러게요.
네, 바꿔놓은 겁니다.
이거 바꿔놓으셨네요. 원래 이 휠이 아닌데, 네.
깨끗하죠? 그 사이드 미러에 보시면, 아, 여기 피피에프 다 발라놨어요. 여기도.
아, 여기를, 아, 스크래치 많이 나니까.
음, 여기도 피피에프 다.
아, 근데 여기 핸들 안쪽도 해놓으셨네요.
여기도 다.
네.
보세요. 앞문, 뒷문. 와, 일단 외관 컨디션은 진짜 깨끗해.
음.
야, 여기까지 다 해놨어. 이렇게 쫙. 여기도.
어, 잘 안 해놓으시는데. 아, 근데 여기도 다 해놓으셨네요, 필름을.
엣지 부분도. 와. 안에 보시면, 와, 브라운 시트.
어, 이 조합은 뭐죠? 아, 씌워놓으셨구나.
요거는 씌워놓은 거야, 여기.
아, 옆구리 잡아주려고.
그치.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오, 브라운 시트, 시트 컨디션 깨끗해요.
네.
뭐, 이거 뭐, 삼만 구천 킬로미터면 여러분, 이제 길났습니다. 이제 길난 차량입니다. 요런 차 사시면 진짜 이, 삼 년 큰 돈 안 들어갑니다.
한참 더 타야죠.
사륜 모델이고요. 어, 앞뒤 똑같이 미쉐린 타이어 들어가 있습니다. 뒤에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자, 후미 쪽 한번 볼 텐데, 아, 여기 뒤, 원래 뒤에까지 안 하는데요.
네. 어, 그러네?
야, 요 뒤에까지 안 하는데, 요 섬세함.
어, 그러게요.
야, 이거 뒤에까지 안 하거든요, 이거. 아, 뒤에도 진짜 깨끗하다.
네. 어?
와, 아, 모래 하나 없어.
여기 왜 이렇게 깨끗하지?
와, 봐봐.
아니, 그러네요.
야, 진짜 깨끗하다.
대표님 잠깐 들어오시면 안 돼요?
와.
여기 안에가 너무 깨, 여기 안에까지 제가 청소 못 하잖아요. 근데 너무 깨끗한데?
요런 차 사셔야 돼요, 여러분. 요렇게 키로수 짧고 관리 잘 돼 있고 요런 차 자주 안 나옵니다.
와, 관리 잘 된 차.
이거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니에요. 자, 보시면 앞뒤 다 썬팅 돼 있고요.
맞아요. 귀합니다.
어, 얘 외관이 미쳤다. 와, 그지?
와. 아니, 지금 옆에서 봐도 굴곡이 하나 없어요.
여기도 원래 이거 아니거든. 해놨네 다.
그러니까 여기 필름을 이중으로 지금 다 씌워놓으시고, 뭐 앞쪽까지 넘어와도, 오늘 제가 지금 네컷 다 휠을 보여드렸는데 휠 컨디션 지금 너무 깨끗해요.
어, 필름을 다 씌워놨네. 아, 근데 어, 시트가 이게, 이게 진짜 편하다.
옆구리 잡아주는 게?
어, 옆구리 잡아주는 게, 오, 생각보다 편한데?
네. 아!
어?
제가 대표님 차 타면서 그게 너무 부러웠어요. 옆구리 잡아주는 거.
오, 아, 내 차 삼만 구천 킬로미터입니다.
전 안 잡아주거든요.
아, 이거 원래 없는 것도 해놨어요.
어?
안드로이드 내비 백만 원짜리 비싼 거예요, 이거 여러분.
좋은 거다. 비싼 건데.
요거, 요거.
엄청 크다.
여기 오토드림 매매단지 보이시죠, 여러분? 아까?
전좌석 안전벨트 및 카시트를
오,
네.
착용하세요.
어, 이거 좋은 거야. 비싼 거예요, 여러분.
어.
터치도 되고. 오토드림 매매단지 우리 단지입니다, 여기.
아, 여기, 저희 여기 있습니다. 네.
여기 오토드림 매매단지 보이죠? 자, 후방 카메라도, 어우, 화, 화질 진짜 좋다.
선명하고요. 어우, 차 번호까지 보이죠?
화질 진짜 좋아요. 여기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네.
어, 프리미엄 모델이 아니기 때문에 썬루프는 지원이 안 됩니다.
빠져 있습니다. 네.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어, 바닥에 매트도 있습니다.
다 깔아 놓으셨어요.
같은 깔매춤으로 들어가 있네요.
네, 브라운으로.
브라운으로. 아, 요거는 이제 위에 키 박스, 루프 박스 키.
아, 루프 박스 거까지 쓸 수 있습니다.
여기 써있죠. 루프 박스. 그러니까 뭐 캠핑 좋아하시고 뭐 어디 놀러 가거나 위에 짐 실을 수 있는 이거 백만 원입니다.
저 엄청 비싸요.
이거 안드로이드, 이것도 백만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백만 원 그냥 딱 아끼는 거야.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백만 원 아끼는 겁니다. 에어컨 시원하고. 근데 진짜 깨끗하게 탔다.
네. 아니, 근데 여기 시트 자체도 너무 깨끗해요.
와. 아, 근데 핸들도 그렇고 이 센터도 봐봐요.
네.
와, 대시보드 헤드업 디스플레이 사제로 해놨습니다.
아, 있어요? 사제지만?
사제로 아니 해놓고, 오, 깨끗하게 잘 탔네.
어, 깨끗하게 진짜 잘 탔어요.
어, 요건 인정. 아, 요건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여러분.
어우, 얘 진짜. 레인 가드도 지금 다 이중으로 해놓으셔서 되게 깊게 또 들어갑니다.
오. 야, 이천십오 년식이면 팔 년 됐는데도 컨디션이 이렇게 좋아요.
가격이. 그니까요. 근데 루프 박스 정도면은,
그러니까 똑같아. 이 사람이나 이 차나 난 똑같은 것 같아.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차 컨디션이 틀려져요.
아, 근데 저는 느끼는 게 뭐냐면 대표님이 새벽마다 운동하시잖아요.
그렇죠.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아요.
어저께도 호수공원 한, 한 시간 돌아잖아. 그러니까 이게 나는 술 먹으려고 운동을 하는 거야.
저는 어, 쉽지 않던데. 아, <laughs> 아, 술 먹을.
체력이 안 돼요. 그렇지. 술을 먹으려고 운동을 하는 거야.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어가면요, 근데 허벅지가 얇아지잖아.
아, 그래도 네. 어, 맞아요.
엉덩이, 엉덩이 살이 다 빠졌어, 내가. 옛날에도 엉덩이가 좀 빵빵했는데, 허리 다 빠졌어, 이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아, 근데, 근데 어쨌든 그래도 운동을 한다는 게 어딥니까?
운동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차도 마찬가지예요.
네. 네.
그냥 관리 안 하고 신경 안 쓰면 차가 개판돼요, 여러분.
그냥 타면. 맞아요.
이렇게 이런 분들은 관리하는 거예요.
이런
왜냐하면 이거는 외관 컨디션만 봐도 알아. 이거는 뭐 키로수를 아무리 적게 뛰어도 관리를 안 하시는 분은 안 합니다, 여러분.
안 해요. 맞아요.
자, 세 번째 벤츠 지엘케이입니다. 어, 이이공 씨디아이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이천십사 년 사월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십삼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어, 씨씨가 이천이백 씨씨입니다. 사륜 모델이고요. 아, 교환 이력은 본네트 하나만 단순 교환 돼 있고요.
아, 여기. 네.
오늘 판매가가 천칠백사십입니다.
천칠백사십.
자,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단종이 됐죠?
네. 마, 아쉬워요.
이천십오 년까지나 단종이 됐지만 나름 또 요거를 또 찾는 분들이, 박스카를 찾는 분들이 있어요. 아, 여기 삼각별 깨끗하죠? 네, 그릴 스크래치 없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라이트, 어, 금각 하나 깨진 거 없고요. 어, 얘도 뭐 본넷 도장 상태 좋아요. 그리고 전면 유리 썬팅이 되어 있습니다.
네.
추가로 썬팅도 안 하셔도 되고요.
깔끔합니다. 네.
타이어도 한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어, 실은 좀 인치업을 시켜놓은 것 같아요.
어, 조금 커 보입니다.
네, 커 보이네요. 자, 측면 보겠습니다. 앞문 쪽, 뒷문 쪽, 뒤에 다 깨끗하고요. 여기 하나만 살짝 미세하게 여기만 네, 붓칠한 거 있고요.
네, 네. 아, 여기 하나. 네.
자, 시트 보시면은 오, 깨끗해.
오, 시트가
원래 얘네가 여기가 좀 약해요. 제가 많이 팔아봐서 알아요.
잘 주름이, 맞아요.
그렇죠.
특히 여기가.
네, 깨끗하게 잘 타십니다.
아, 매트가.
프리미엄 모델이기 때문에 좋은 건 뭐냐면 통풍이 있어요.
네. 아, 얘는 있습니까?
프리미엄에만 들어가고요. 원래 얘 또 고질병 여기 잘 까지잖아.
장려주는데. 아, 여기 버튼들이 네, 살짝 조금만 계세요.
근데 이 정도면 양호한 거야. 그렇지.
네.
내가 많이 팔아봐서 알아, 얘는. 뒤에도 보시면 어우, 바닥에 가죽으로 매트.
오!
네, 코일 매트.
아, 대표님. 그거 알죠? 얘는 잘 내려지더라. 아, 근데 짱짱합니다.
그렇지. 짱짱합니다. 타이어 앞뒤 똑같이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네, 남아 있고요. 자, 지엘케이 이이공 씨디아이.
아, 이거죠. 이 박스, 요거죠. 네.
아, 근데 뒤에도 이뻐. 깨끗해요. 아, 이 정도면 잘 탄 거예요.
아, 저도 어, 되게 잘 탔는데요?
너 왜 나왔냐? 왜 나왔냐? 어?
아, 제가 얘기했어요. 오빠 그거 잘릴 것 같다고.
왜?
안 나와도 될 것 같다고.
그래서 겁나서 나온 겨?
네, 모자이크로 보여드릴게요.
야, 야, 네 와이프랑 놀러 나가지 너는? 자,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습니다.
관심이 되게 짧네요, 대표님.
전동 트렁크 <laughs> 있습니다.
<laughs> 네. 어, 이게 뭐예요?
오! 바닥에도! 어, 매트, 매트, 매트.
매트 깔아놓으시고 브라운으로.
요거는 필터, 필터, 필터. 에어 필터.
아, 다 챙겨주셨다.
어, 부품. 오.
저 무슨 체인일까?
오.
아, 저기 들어간 그 체인인가 보다.
체인, 체인, 체인. 아, 어쨌든 뭐.
네. 아, 근데 이걸 직접 들고 다니실 정도면,
아, 근데 봐봐. 어, 왜 깨끗하게 잘 타냐 보면은, 요런 데 봐봐. 요런 데.
아, 이 틈이.
아, 이 정도면 깨끗한 거야. 이 정도면 봐봐.
여기 매트 아래가 깨끗하잖아.
아, 우리는 딱 보면 알거든. 안에 봐봐.
깨끗하잖아. 그러니까 모래, 모래 같은 게 없어요, 여러분.
진짜. 솔직히 있어도 이상하진 않죠. 근데 네.
그렇죠. 아니, 근데 뭐 우리가 우리 차를 자랑하는 게 아니지만은 진짜 여러분 다른 상사 한번 가보세요.
그게 자랑이에요.
아, 진짜 여러분.
<laughs> 네.
수원에 가잖아. 이런 차 매장에 못 들어가.
아, 이런 식들은 나와 있.
그 노지 막 풀 있는데 막 그 막 브레이크 디스크 막 녹슬고 막 밑에 스키 올라오고.
아, 맞아요.
저희는 only 다 여기 우리 차 팔백 대가 어디냐?
실내.
저 매장에 있어요. 물론 우리도 옥상에 몇 대 있긴 있습니다.
대기차들도 있고.
<laughs> 그죠? 옥상에 몇 대 있긴 있는데 우리는 다, 다 실내예요.
네.
일단 외관이 아, 피까번쩍합니다, 여러분. 깨끗해요.
지금 제가 일부러 제가 넓게 잡아드리는 이유가 이제 이색이라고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없죠. 특히 이 범퍼가 많이 거르거든요. 그런 것도 없고.
아, 근데 아, 외관도 외관이지만 실내, 실내가 깨끗하게 잘 탔다.
네.
오, 엔진 소리 부드럽습니다.
나이스합니다.
항상 키 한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사이좋게.
시트. 아, 근데 시트, <laughs> 시트가 진짜 깨끗하다.
네. 여기는 거의 안 앉으셨어요. 여기 쿠션이.
야, 원래 얘도 십 년 됐잖아.
아, 그 나이가 있죠.
음, 십삼만 킬로면, 왜냐면 자주 앉는 부위이기 때문에 이게 관리를 안 하면 이런 컨디션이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로.
잘, 특히 여기가.
거기다 통풍이 있잖아.
아, 그쵸.
통풍이 있어.
벤츠 통풍 진짜 안 넣어주거든요?
원래 이거 프리미엄에 들어가는 거야. 프리미엄 아닌, 아닌 거엔 통풍이 안 들어가요, 얘네가.
얘는 들어가 있다.
거기다가 후진 넣었을 때 여기 또 후방 카메라, 오, 화질 깨끗해요. 그리고 버튼 시동, 그리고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 어, 얘도 바꿔놨다, frameless로.
네.
원래 이거 안 씌워놓은 거야.
아, 위로 사람 싸제로 씌워놓으신 거고, 네, 뒤로 요렇게 또 길게.
<laughs> 네, 씌워놓고 썬루프, 오, 파노라마 썬루프, 썬루프까지. 아, 이거 괜찮은데?
어, 오늘 얘 가격 벤츠 괜찮은데요?
오, 어, 야, 이 티구안이냐 얘냐. 어, 이거 갈등 생기는데?
아, 근데 대표님, 그, 그거 아시죠?
아, 얘도 깨끗해. 오, 야, 왜?
티구안이 성능이 좋아도 아, 이쁜 건 네, 마크가 주는 이쁨은 어쩔 수 없습니다.
응. 그치? 벤츠다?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큰 대형차는 따로 있어요.
네,
우리가 뭐 지엘비도 있고 몇 가지가 있는데, 그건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촬영을 할 거고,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입니다.
다음에
아우디 큐 쓰리입니다.
쓰리.
이 점 영 티디아이 꽈트로 다이나믹. 네, 사륜이죠. 어, 이천 씨씨 모델입니다. 주행거리 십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미세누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네,
가격이 착합니다. 천삼백칠십만 원.
오늘 얘가 제일 제일 싸네요.
이천십사 년식이에요. 싼 거죠. 천만 원대 중반은 아니고 초반입니다.
초반.
천삼백칠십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뭐 이 차량은 여성분들도 괜찮고 사회초년생분도 괜찮고 뭐 가까운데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네, 괜찮아요.
아, 충분히 좋죠. 네.
연비도 한 십육, 십칠 나옵니다. 자, 라이트는 약간 좀, 네, 이게 사용감이 좀 있어요.
이게 근데 이게 안쪽에서 그런가? 이게 밖에서는 아니고 안쪽에서 살짝.
음, 안 지워져요. 약간 사용감이 있어요.
네.
본넷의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 받았습니다. 썬팅 돼 있고요. 금호 타이어 들어가 있고, 오, 타이어 짱짱합니다.
어, 너무 짱짱한데요?
타이어 팔십 퍼센트입니다.
어, 새 겁니다.
팔십 퍼센트. 어, 측면은, 와, 얘도 오늘, 어, 차들이 다 때깔이 좋다.
아니요, 오늘 지금 제가 풀로 보여드리고 있죠?
야, 진짜 여러분 이거 딴 데 가서 비교 한번 해보세요. 야, 차 진짜 깨끗하고요.
네.
안에 보시면 시트, 네, 깨끗합니다. 전동 시트, 네, 들어가 있습니다.
안 떼셨어.
어, 뒤에도 보시면 뒤에 공간은 그렇게 넓진 않습니다. 오늘 나온 차량들은 뒤 공간이 넓은 차량이 아니에요.
네.
왜냐하면 네, 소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큰 차량이 아닙니다.
대형이 아니다 보니까
앞뒤 금호 타이어인데 어우, 뒤에도 거의 새 거예요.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어, 전동 트렁크 있을까요?
없을 것 같아요.
아, 역시 안 넣어줍니다.
아, 그쵸.
네, 요거는 이제 아마 큐 파이브 정도는 돼야 넣어줍니다.
직감은. 그쵸. 파이브는 돼야.
뭐 트렁크 공간은 크게 넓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육 대 사 폴딩이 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네.
어, 뒷유리 썬팅 돼 있습니다. V콜 썬팅 돼 있네요. 어, 근데 오늘 외관이 다 미쳤다, 오늘.
그쵸.
와, 너무 깨끗한데?
아니, 솔직히 연식 조금 생활음집이나 문콕이 있을 법도 한데 지금 전혀 안 보이고, 제가 왜 감탄을 하냐면 여기 보시면 아예 없죠.
와.
근데 휠도 깨끗해요. 엄청난 아이러니인데요?
어, 오늘 차들이 다 괜찮아.
아, 이렇게 타기도 힘들어요.
오. 어, 소형 에스유브이 차량입니다.
네.
사 등급 아니에요? 삼 등급 차량입니다.
아! 사, 어, 중요하지, 중요하지.
그죠? 어, 핸들, 오, 깨끗해요. 핸들도 깨끗하고 전동 시트 들어가 있네요.
네.
그리고 전자 파킹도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있어요. 썬루프 중요한 거.
중요한.
썬루프 있고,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선명하게 뿅.
나오고요. 그리고 블랙박스가 또 앞뒤 투 채널 들어가 있고, 어, 이 친구도 보세요.
버튼까지 넣었다.
깨끗해요. 오, 보세요. 까신 게 없어요.
네. 어, 기어봉 이쁘다.
오토 에어컨에, 오, 그지?
네.
동글동글하니. 그리고 여기 대시보드 쪽도 뭐 찍히는 거 없고요.
아, 콰트로예요?
사륜입니다. 오, 사륜이에요.
진짜로?
꽈트로 다이나믹
제가 캠핑을 다니면서 느낀 게 사륜이 아니면 지나가기 힘든 곳들이 있더라고요.
있어. 맞아요. 그래서 어, 이런 또 이렇게 눈이 많이 오는 뭐 산간지방에 계신 분들은요, 이 사륜이 필요하고, 근데 오늘 나온 차량들은 전부 다 사륜이에요.
네. 아, all around
올 사륜에 이 친구만 휘발유인데 금액대가 천오백만 원대.
가솔린. 그리고 얘가 제일 싼 거.
자, 오늘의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일 등은 뭘까요?
One pick, 아, one pick이요?
원픽은 따지면 오늘의 일 등은 저는 뭐 개인적으로 티구안입니다.
네. 아, 대표도 티건은 굉장히 애정하기 때문에.
그렇죠. 저는 개인적으로 또 제가 티구안을 좋아하고, 우리 딸은 또 어떤 거 좋아할까?
네. 전 이거예요.
어디?
컴패스.
컴패스. 어, 왜?
아니, 연식 대비 가격이 너무 괜찮아요.
아, 십팔 년식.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연식이 제일 짧잖아.
그렇지.
근데 가격이 또 얘네랑 비슷해요.
비슷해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또 휘발유야.
그래서 저는 컴패스. 또 조용하잖아요.
물론 뭐 연비가 디젤보다는 안 좋지만 일단 조용합니다.
네.
정숙하고요. 아무래도 디젤보다는 정비 비용이 덜 들어갑니다.
그쵸?
자, 오늘도 이렇게 영상 재밌게 유익하게 보셨다면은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네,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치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